대통령실 제1부속실장 김현지. 요즘 정치권이 온통 이 이름으로 뒤덮였습니다. 대체 김현지가 누구길래 국회 출석 하나를 두고 나라가 시끄러운 걸까요? 국민은 단순히 알고 싶습니다. 숨길 이유가 뭔가? 민주당은 정쟁이다라고 하지만 국민의 61%가 김현지는 국회에 나와야 한다고 답했습니다. 대통령실은 관례를 이유로 미루지만 지금은 관례보다 투명함이 중요합니다. 국민의 눈앞에서 숨는 것은 결국 의심을 부르는 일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과거 털어도 먼지 하나 없어야 공직자라 했습니다. 그 말이 아직 유효하다면 김현지는 나와야 합니다. 국민은 이제 필요합니다. 이재명 재판, 부동산 혼선, 갑질 인사. 여기에 김현지까지 숨기려 한다면 신뢰는 무너집니다. 김현지, 국민 앞에 나오십시오. 그게 공직자의 의무이고 이재명 정부가 살 길입니다. 숨는 자는 의심받고 당당한 자만 신뢰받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에 있습니다.